52번 보수행렬이 아래와 같은 전략형 게임에서 보수 A의 값의 변화에 따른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보수행렬의 괄호한 첫 번째 값은 갑의 보수, 두 번째 값은 을의 보수이다. 게임이론 문제입니다. 내쉬 전략과 우월 전략의 정의를 떠올리셔야 되는데, 내쉬 전략은 상대방의 주어진 전략에 대해서 최적인 전략을 내쉬 전략이라고 하고, 그 내쉬 전략의 짝을 우리는 내쉬 균형이라고 하고요. 우월 전략은 상대방의 모든 전략에 대해서 그 우월한 전략을 우월 전략이라고 하고요. 역시 우월 전략의 짝을 우월 전략 균형이라고 합니다. 보기 1번 A가 5보다 크면 인상, 인상이 유일한 내쉬 균형이다. A에다가 5보다 큰 10을 대입을 해서 문제를 보면은 을이 인상이라는 전략을 택했을 때 갑의 입장에서는 을의 인상이라는 전략에 대해서 인상을 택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갑이 인상이라는 전략을 택했을 때 을의 입장에서는 역시 인상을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인상과 인상의 짝인 이것이 내쉬 균형이 되고, 그런데 이것이 유일한 내쉬 균형이냐를 보기 위해 다른 짝을 한번 보면은 인하와 인하의 짝인 이것을 보면은 을이 인하라는 전략을 택했을 때 갑의 입장에서는 인상보다는 인하가 마이너스 1로 유리하니까 인하를 택하게 되고요. 갑이 만약에 인하를 택했다면 을의 입장에서 볼 때 인상과 인하 중에 역시 인하를 택하는 것이 유리하니까 인하와 인하의 짝인 이것도 내쉬 균형이 됩니다. 그래서 1번이 인상, 인상이 유일한 내시 균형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린 보기고요. 2번 A가 마이너스 1과 5 사이일 때, 그러면 A 대신에 0을 넣어 볼까요? 0을 넣었을 때 인상이 갑의 우월 전략이다. 그러면 을이 인상을 택하든 인하를 택하든 값이 인상을 택했을 때 항상 유리하냐를 보면은 을이 인상을 택했을 때 갑은 인하를 택하는 게 오히려 유리합니다. 즉, 이 A가 마이너스 1에서 5 중에 가장 큰 값인 5에 가장 가까운 값을 택하더라도 인하가 더 유리한 그 전략이기 때문에 2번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3번 보겠습니다. A가 마이너스 5보다 작다. 그러면 마이너스 한 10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럴 때 내시 균형이 두 개 존재한다. 일단 이 인상이라는 전략은 갑이나 을이나 무조건 열등한 전략이기 때문에 인상 인상의 짝은 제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인하 인하를 보면은 얘는 우리가 1번에서 구했듯이 내쉬 균형이 됩니다. 그리고 한 명이 인하이고 한 명이 인상일 때를 보겠습니다. 을이 인하를 택했을 때는 갑 입장에서는 인상보다는 인하를 택하는 것이 유리하죠. 그리고 갑이 인하를 택했을 때는 을은 인상과 인하 중에 역시 인하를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둘이 인상 인하나 인하 인상을 택하는 것은 균형이 될 수가 없고 인하와 인하를 택하는 짝만 내쉬 균형이 되니까 3번은 두 개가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4번 A가 5보다 작을 경우에 인하 인하가 유일한 내쉬 균형이다. 지금 우리가 3번을 구하면서 A에다가 마이너스 10을 넣어서 구해보니까 인하 인하가 유일한 내쉬 균형이 됐죠. 그래서 4번이 답임을 알 수 있고요. 5번 마저 보겠습니다. A가 5인 경우와 A가 5보다 작은 경우의 내쉬 균형은 동일하다. 우리가 A가 5보다 작은 경우에는 보기 4번에서 인하 인하가 유일한 내쉬 균형인 것을 발견했으니까 A가 5인 경우에 내쉬 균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A가 5라고 하면은 먼저 을이 인하라는 전략을 택했을 때 갑의 입장에서는 인상보다는 인하를 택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갑이 인하를 택했을 때는 을은 역시 인하를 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A가 5인 경우에는 인하 인하가 내쉬 균형이 일단 되고요. 그런데 을이 만약에 인상을 택했을 때는 갑의 입장에서는 인상을 택하나 인하를 택하나 동일합니다. 그리고 갑이 인상을 택했을 때도 마찬가지로 을이 인상을 택하나 인하를 택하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인상과 인상 이 짝도 내쉬 균형이 되고요. 그래서 내쉬 균형이 하나 더 존재하고요. 그런데 인상 인하의 짝, 인하 인상의 짝은 내쉬 균형이 될 수 없기 때문에 A가 5인 경우는 인상 인상의 짝과 인하 인하의 짝인 두 개가 존재하는 경우가 되고요. 그런데 보기 5번에서 A가 5보다 작은 경우에 유일한 내쉬 균형을 갖는 경우와 A가 5인 경우가 내쉬 균형이 동일하다고 했으니까 이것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53번은 공공재에 대한 문제입니다. 갑과 을 두 명이 존재하고 수요함수가 80-Q, 140-Q로 주어져 있습니다. 공공재는 일반 재화와 다르게 비경합성과 배제 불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경합성은 공공재에 대한 다른 사람의 소비가 기존에 그 공공재를 소비하고 있던 사람의 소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고요. 다른 말로 하면 재화를 소비함에 있어서 혼잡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특성인 공공재의 배제 불가능성은 보통 일반 재화는 그 재화에 대한 가격을 지불해야만 소비를 할 수 있고 가격을 지불하지 않으면 그 재화를 소비하지 못하는 것이 특성인데, 이 공공재는 그 공공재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도 소비를 할 수 있고 그 소비를 하는 사람을 소비를 하지 못하게 배제하지 못한다는 특성입니다. 우리는 우선 공공재에 대한 시장 수요 함수를 도출을 해야 되는데, 일반 재화의 수요함수는 개개인의 수요함수를 수직으로 합하는 데 비해서 공공재는 공공재가 가지고 있는 비경합성이라는 특성 때문에 모든 사람이 동일한 그 수량을 소비하게 되고, 그 수요곡선을, 개별 수요곡선을 수직으로 합한 그것이 공공재에 대한 수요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어진 수요함수가 P에 대해서 P는 하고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상태로 그대로 더해주면은 공공재에 대한 시장 수요 함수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갑의 공공재에 대한 수요함수와 을의 공공재에 대한 수요함수를 합한 220-2Q가 공공재에 대한 시장 수요함수가 되는데, 주의할 점은 이 갑은 이 절편이 80이고 을은 140이기 때문에 이 수요함수를 수직합할 때 구간에 따라서 이 두 사람의 수요함수를 합해야 되는 구간이 있고 하나의 수요함수만 남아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래프를 그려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가격과 생산량 평면에서 공공재의 시장 수요 곡선을 그려보겠습니다. 가로축이 생산량, 세로축이 가격 또는 한계 편익입니다. 갑의 개별 수요 곡선을 그리고 을의 개별 수요 곡선을 그리고 두 개의 수요 곡선의 수직합 그리겠습니다. 색깔을 사회적 공공재에 대한 사회적 수요 곡선이 이렇게 빨간색의 그래프가 됩니다. 좌표를 찍어보면 이제 작은 게 원점에 가까운 작은 게 갑의 수요함수니까 절편이 80, P축도 마찬가지로 80이고요. 을은 140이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수요 함수를 수직으로 합한 이 빨간색 수요 함수의 P축의 절편은 220이고, 그리고 이 80인 선에서 이 높이 여기에 가격은 80을 완만한 을의 수요함수에 대입하면은 100, P가 80, Q가 80이니까 P는 140에서 80을 뺀 60이 됩니다. 그래서 Q가 0에서 80 사이일 때는 이쪽 빨간 선이 공공재 수요함수가 되고 식은 P는 220-2Q입니다. 그리고 Q가 80이 넘어가는 이 영역에서는 수요함수의 식이 P는 140-Q가 됩니다. 보기를 하나씩 보면 기역 Q가 0에서 80 사이일 때 공공재의 사회적 한계편익 곡선은 P는 220-2Q이다. 네, 여기 이렇게 우리가 도출을 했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고요. 니은 Q가 80보다 클 때 공공재의 사회적 한계편익 곡선은 P는 80-Q이다. 140-Q죠. 그래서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 디귿 공공재 생산의 한계 비용이 50일 때 사회적 최적 생산량은 90이다. 한계 비용이 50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가격선 50인 선을 대충 여기라고 하면 지금 이 빨간 공공재 시장 수요함수에서 이 꺾인 그 점 오른쪽인 이 P는 140-Q의 영역에서 만나고 있죠. 그래서 이 P50을 이 P는 140 마이너스 Q에 대입을 하면은 Q가 90이 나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보기가 되고요. 리을은 이제 70일 경우에, 한계비용이 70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인데, 70은 이 60과 80 사이에 있겠죠. 여기가 이제 P가 70인 선인데, 이때는 이 갑과 을의 수요함수를 합친 이 영역에서 만나게 되는데, 그러면 수요함수는 P는 220-2Q가 되고 한계비용이 70이니까 이 P에다가 70을 대입하면 Q는 어떻게 됩니까? 220에서 70을 뺀 150을 2로 나누는 수니까 75가 됩니다. 근데 리을에서는 생산량이 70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틀린 보기가 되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공공재 문제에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는 보기이니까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54번 갑의 소득은 24이고 X재와 Y재만 소비한다. 갑은 두 재화의 가격이 PX는 4, PY는 2일 때 X는 5, Y는 1을 선택했고 PX는 3, PY는 3일 때는 X는 2, Y는 6을 선택했다. 이때 갑의 선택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현시선호에 대한 문제입니다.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갑은 가격 변화 전 B를 선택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A를 선택했다. 지금 갑의 소득은 24입니다. 갑의 소득은 24고 가격 변화 전에 가격 벡터는 PX가 4고 PY가 2입니다. 그런데 소비 벡터는 A가 5,1이고 B가 2,6입니다. 지금 A를 선택했는데 이 가격 벡터 하에서 그러면 이 가격 벡터로 B를 선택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가격 벡터 하에서 이 소비를 하려면 4 곱하기 2 더하기 2 곱하기 6 해서 8 더하기 12니까 20으로 현재 주어진 소득 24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고 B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A 벡터인 5,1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보기고요. 니은 갑은 가격 변화 후 A를 선택할 수 없었다. 최초의 가격 벡터가 P 다시라고 하면 3,3으로 바뀌었는데, 이렇게 바뀌었을 때 A를 선택하기 위한 소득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A는 다시 써보면 5,1이었고, 이것을 소비하기 위한 소득은 3 곱하기 5 더하기 3 곱하기 1 해서 15 더하기 3이니까 18이 돼서 24라는 소득으로 충분히 소비할 수 있는 점입니다. 그런데 니은 보기에서는 선택할 수 없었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디귿, 갑의 선택은 현시선호 약공리를 만족하지 못한다. 일단 현시선호라는 것을 봐야 되는데, 가격 변화 전에 이 가격 벡터 하에서 A와 B 중에 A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 소비자 갑은 A를 현시 선호합니다. 이렇게 A가 B보다 한번 현시 선호됐기 때문에 가격이 아무리 바뀌어도 B가 A보다 현시 선호될 수 없어야 되는데, 지금 가격이 P'으로 바뀌었을 때 A를 구입할 수 있음에도 B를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 현시선호의 약공리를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됐습니다. 그래서 디귿도 맞는 보기가 되겠고요. 리을 보겠습니다. 리을, 갑은 주어진 예산 제약하에서 효용을 극대화하는 소비를 하고 있다. 가격 변화 전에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지금 갑은 P 4,2라는 가격에서 A점을 소비하고 있는데, 이때 지출하는 지출액을 보면은 4 곱하기 5 더하기 2 곱하기 1이 돼서 22가 되는데, 얘는 지금 이 사람이 가진 소득 24를 전부 소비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가격 변화 전에 이 사람은 효용을 극대화하는 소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 가격 변화 후를 보겠습니다. 가격 변화 후에는 3,3이라는 가격 벡터 하에서 2,6이라는 소비점을 소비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소득을 얼마나 지출하는지를 보면은 3 곱하기 2 플러스 3 곱하기 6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326 플러스 36에 18이 돼서 24가 됩니다. 뭐 이 경우에는 소득을 다 소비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시선호 이론의 약공리에 의해서 이 사람은 A를 소비를 B보다 현시선호했기 때문에 사실 이 바뀐 가격 벡터 하에서 A를 선택할 수 있었음에도 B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효용을 극대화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리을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으니까 2번이 되겠습니다.